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저는 오늘 더불어민주당 21대 총선 영입인재 자격을 스스로 당에 반납하겠습니다. 한때 사귀었던 여자친구가 저와 관련한 내용을 인터넷에 올렸습니다. 논란이 된 것만으로도 당에 누를 끼쳤습니다. 그 자체로 죄송합니다. 올라온 글은 사실이 아닙니다. 허물도 많고 실수도 있었던 청춘이지만 분별 없이 살진 않았습니다. 파렴치한 사람으로 몰려 참담합니다. 그러나 제가 민주당에 들어와 남들 이상의 주목과 남들 이상의 관심을 받게 된 이상 아무리 억울해도 남들 이상의 엄중한 책임과 혹독한 대가를 치르는 게 합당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저에게 손을 내밀어준 민주당이 선거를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제가 아무리 억울함을 토로하고 사실관계를 소명해도 지루한 진실공방 자체가 부담을 드리는 일입니다. 그걸 견디기 힘듭니다. 더구나 제가 한때 사랑했던 여성입니다. 주장의 진실 여부와는 별개로 함께했던 과거에 대해 이제라도 함께 고통받는 것이 책임 있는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명예로운 감투는 내려놓고 자연인 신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홀로 진실을 밝히고 명예를 회복하겠습니다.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영입인재 2호 원종건 씨가 28일 미투 논란의 기자회견을 열어 국민들께 사과하고 총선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원 씨는 이날 오전 국회 정론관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민주당 21대 총선 영입인재 자격을 스스로 당에 반납하겠다며 한때 사귀었던 여자친구가 저와 관련한 내용을 인터넷에 올렸다. 논란이 된 것만으로도 당에 누를 끼쳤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뒤이어 기자들이 관련 내용을 묻자 대답 없이 자리를 피했는데요. 원 씨는 지난 27일 자신을 전 여자친구라고 소개한 A씨가 쓴 글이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라오면서 미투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A씨는 원 씨와 교제하는 동안 데이트 폭력을 당했다고 주장하며 폭행당한 사진 등을 함께 올렸는데요. 이 글이 SNS를 통해 급속히 확산됐습니다. 논란과 관련해 원 씨는 올라온 글은 사실이 아니라고 해명했는데요. 그는 허물도 많고 실수도 있었던 청춘이지만 분별 없이 살지는 않았다며 파렴치한 사람으로 몰려 참담하다고 토로했습니다. 하지만 민주당 영입인재 자격은 내려놓겠다고 했는데요. 21대 총선도 사실상 불출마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원 씨는 민주당에 들어와 남들 이상의 주목과 남들 이상의 관심을 받게 된 이상 아무리 억울해도 남들 이상의 엄중한 책임과 혹독한 대가를 치르는 게 합당하다며 아무리 억울함을 토로하고 사실관계를 소명해도 지루한 진실공방 자체가 민주당에 부담을 주는 일이라고 했는데요. 원 씨는 미투 글을 올린 A씨에 대해 한때 사랑했던 여성이라며 주장의 진실 여부와는 별개로 함께했던 과거에 대해 이제라도 함께 고통받는 것이 책임 있는 자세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명예로운 감투는 내려놓고 자연인 신분으로 돌아가겠다. 홀로 진실을 밝히고 명예를 회복하겠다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원 씨는 민주당 영입 인재 2호로 14년 전 시각장애인 어머니와의 이야기로 방송에 출연해 화제를 모았던 인물입니다. 20대 남자라는 점에서도 주목을 받았는데요. 지난 23일에는 영입 인사 가운데 처음으로 지역구 출마를 선언한 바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출마하지 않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리된 건 정말 다행이죠. 이런 사실을 알 리가 없는 민주당은 무척 당혹스럽고 난처한 상황에 빠져버렸는데요. 이번 기회를 본보기 삼아 다시 한번 총선 출마 인재에 대한 검증을 철저히 해야 할 겁니다. 하지만 이건 불가능한 일이기도 합니다. 한 사람의 개인사까지 모두 다 확인한다는 게 어디까지 가능한 영역인지 의문점을 갖게 하는데요. 후보자는 자기점검과 외부 검증이 병행되어 능력과 자질을 최종 확인받아야 할 듯합니다. 이런 상황에 더불어민주당은 김의겸 전 청와대 대변인과 정봉주 전 민주당 의원에게 총선 불출마를 권고했는데요. 이건 권고사항이며 결정은 본인들이 직접 하게 됩니다. 아무쪼록 현명한 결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정부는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가 급증하고 있는 것과 관련하여 오늘 1월 28일 화요일 오후 3시 국무총리 주재 관계부처 장관회의에서 심도 있는 검토를 한 결과 현지 체류 중인 재외국민과 유학생 등 우리 국민 보호를 위해 우한시에 전세기 4편을 투입하여 귀국을 지원키로 결정하였습니다. 정부는 귀국을 희망하시는 우한시 및 인근 지역 체류 국민들의 숫자를 파악한 결과 700여 명이 귀국을 희망하는 것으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1월 30일과 1월 31일 양일간 우한시에 전세기를 파견키로 결정하고 중국 정부와 협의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구체적인 날짜는 중국 측과의 협의 결과에 따라 조정될 수 있습니다. 이번 정부 결정은 중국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급속히 확산됨에 따라 중국 정부가 우한시 및 주변 지역의 항공기 및 대중교통을 차단하여 우리 국민들이 자력으로 귀국할 수 없는 상황이고 현지 의료기관들이 포화 상태에 이르러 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기가 어려운 점 등을 종합적으로 감안하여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국민이 어디에 계시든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은 국가의 기본 책무입니다. 우리 정부는 국민 안전의 최우선 확보라는 그런 차원에서 이번에 이러한 결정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번 전세기를 통해 귀국하게 되는 국민들은 일정 금액의 전세기 탑승 비용을 추후 각자 부담하게 될 것이며 탑승 전 국내에서 파견된 검역관의 철저한 검역을 거칠 예정입니다. 이분들이 귀국하시는 대로 혹시나 있을지 모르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국내 감염 확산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해 관계 법령에 따라 일정 기간 동안 정부에서 마련할 임시생활시설에 머무시면서 보호를 받으시게 될 예정입니다. 임시생활시설로는 관계부처 간 검토를 거쳐 공무원 교육시설을 활용하는 방안을 강구 예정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발생지인 우한 지역에서 많은 국민들이 일시에 귀국함에 따라 전염병 확산에 대한 국민들의 우려가 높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번에 전세기 편으로 귀국하시게 될 이분들은 바이러스 증상은 없으나 임시 생활시설에 일정 기간 동안 머물러 있는 동안에 외부와의 접촉을 철저히 차단해서 만에 하나 잠복해 있을 수 있는 그런 바이러스가 지역사회에 전파되거나 또 확산되지 않도록 보건복지부 및 행정안전부 등 관계부처가 긴밀한 협조를 통해서 철저히 관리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설에 머무시게 될 분들도 안전하게 잠복 기간을 넘기고 가족들의 품으로 돌아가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호해 드릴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한편 정부는 이번 전세기 편을 통해 마스크 200만 개, 방호복 보호경 각 10만 개 등 의료 구호 물품을 민간이 협력하여 중국 측에 우선 전달할 계획이고 우리 정부 차원의 추가적인 지원 방안에 대해 중국 정부와 협의 중에 있습니다.
이 물품들은 우리 국민들이 필요로 하는 마스크 등 개인보호 물품들의 여유분이기 때문에 이 물품들의 국내 수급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하는 말씀을 덧붙여서 드립니다. 이번 지원을 통해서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중국 국민에 대한 우리 국민의 마음이 전달되기를 희망하며 이번 보건 위기에 함께 대처함으로써 한중 우호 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발원지인 중국 우한에 체류 중인 국민 700여 명을 국내로 이송하기 위해 오는 30일과 31일 양일 전세기 4대를 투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역시 대한민국은 문재인 보유국입니다. 세계 어느 나라에 있든 우리 국민은 대한민국 정부가 지키고 보호한다는 확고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역대 이런 대한민국 정부가 있었나 싶습니다. 자한당 국회들은 우한에 체류한 국민들을 실어올 전세기 파견 검토를 신중히 해라라는 등 오로지 지들에게 피해가 갈까 하는 두려움으로 모든 일에 딴지를 걸고 있었는데요. 이에 문재인 대통령은 우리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 최선의 선택을 결정한 겁니다. 이태호 외교부 2차장은 이날 외교부 청사에서 브리핑을 열고 우한 현지 체류 중인 재외 한국인과 유학생 등 우리 국민 보호를 위해 정부는 우한시에 전세기 4대를 투입하여 귀국을 지원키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태호 2차관은 귀국을 희망하는 우한 체류 국민 숫자를 파악한 결과 700여 명의 수요가 파악됐다며 1월 30일, 1월 31일 양일간 우한시에 전세기 파견을 결정했다고 설명했는데요. 이에 구체적인 날짜는 중국 측과의 협의 결과에 따라 변경될 수 있다고도 덧붙였습니다. 또한 정부는 이번 전세기 편을 통해 마스크 200만 개, 방호복, 보호경 각각 10만 개 등 의료 구호 품목을 중국 측에 우선 전달할 계획인데요. 정말 가슴 뿌듯합니다. 이래서 우리가 투표를 잘해야 되는 거죠. 이런 나라에서 살고 싶지 않습니까? 그럼 투표를 잘하자고요.
많은 기자, 카메라를 불러놓고 저에게 물러나라고 하는 일방적인 통보, 언론에서 말하는 소위 최후 통첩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개인 회사의 오너가 CEO를 해고 통보하는 듯 말입니다. 곧바로 저의 퇴진을 말하는 비대위 구성을 요구하고 위원장은 자기가 맡겠다고 하는 것이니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 손학규는 미래 세대가 주역이 되는 공천혁명, 국회혁명, 선거혁명을 이룩하는 것이 마지막 소명입니다.